네.
안녕하세요. 이렇게 만났네요.
그러니까 은성 씨와 한번 곡을 해보고 싶었는데 이 노래는 방금 불러드린 노래는 저스틴 비버의 Off My Face라는 곡인데 사실 한 2달 전인가 제 차에서 이 곡을 틀더라고요. 너무 좋다고. 그래서 이번 공연할 때 꼭 같이 해보자 해서 선곡을 하게 됐는데 좋으셨나요?
뭐 약간 사실 이 노래를 선곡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밖에서 이렇게 들었는데 이런 노래가 없어서 너무 다들
그치.
여기를 막 부시고 있어서 우리가 여기 구석인 이 위에를 잠시 이게 좀 살짝 이렇게 좀 찰흙으로 잠깐 막자 해가지고 이제 이런 곡을 선곡을 하게 되었고, 그리고 이제 그레이트 코멧 이후로 이렇게 무대에서 이렇게 함께 하게 되어서 정말 사실 무대에서 코멧 때는 이제 같은 역할이니까 저희가 한 무대는 사실 못 섰잖아요.
그치.
그래서 이제 꼭 기회가 된다면 형이랑 같이 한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싶다 생각했는데 네, 처음.
처음이구나 이게. 와.
저 목소리 맞춰본 것도 처음이고 그래서 이제
오, 아나톨 어디가 이 친구 오늘 난 떠나네 미라클라스를 향해.
아 맞다. 사실 아까 타이밍을 좀 놓쳤는데 아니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이 얘기를 하고 그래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네, 사실 너무 굉장히 공적인 자리라 이런 얘기 꺼내기가 굉장히 송구스럽지만 꼭 할 건 해야 되니까.
아, 그 친구?
아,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제 처음 듣는 분들은 쟤 왜 저러지? 갑자기 왜 저래? 이럴 수 있는데 만약에 모르시면 아시는 분 표정 보시고 이렇게 좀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니 오늘 <laughs> 죄송해요. 이 자리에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제 이상한 얘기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사실 저는 오늘 지금 흉스프레소의 고은성입니다. 근데 제가 듣기로 흉스프라푸치노의 고은성 씨가 있는데, 아 그래서 그분 아시죠?
그 친구 되게 가볍더라.
되게 가볍더라고 그 친구. 되게 별로더라고.
가벼운데 어쨌든 무슨 뭐 어떻게 조치를 취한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
네. 사실 그분이
근데 나도 사실 미라클라스 미라크리스마스는 아니거든.
그러니까 우리는 상관없는 일인데, 그러니까 그 사람이 미라클 크리스마스의 이제 그 팀원들을 뭐 자기 노래라고 주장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저도 할 말이 있는 게 그 흉스프라푸치노의 고은성 씨가 사실 저를 서칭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제가 그 사람을 가만두지 않을 거고 오늘 이후로 아까 근데 그 사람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여기 어딘가에 지금 숨어 있을 건데 조심하시고요. 제가 듣기로 조만간 그 유튜브 채널 제스트민에 나가서 뭐 우열을 가리겠다고 하더라고요.
아. 어.
그래서 그래서 근데 왜 미라클 크리스마스랑 흉스프라푸치노의 대결을 미라클라스 채널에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꼭 유튜브에 미라클라스의 Just 10 Minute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. 그러고 사실 오늘 이렇게 노래를 해보니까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같이 꼭 노래 한 곡 더 하고 싶어요.
또 어떻게 괜찮아요? 둘이?
근데 사실 우리 콘서트 이름도 만들어 놨었잖아요.
그렇죠. 사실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콘서트 이름을 그 이제 고은성 박강현이니까 고강도 콘서트로. 네.
고강도 콘서트. 근데 어감이 좀 그래서 영어로 고강도 하면 뭐 어떻게 뭐가 있을까요?
고강도 뭐라 할까? 그냥 단단하니까 그냥 금강석 같은 걸로 할까?
오버.
다이아몬드.
네, 어쨌든 감사합니다.
미안해.
네, 조만간 그 이루어지는 거 한번 다 같이 구경, 우리가 다 같이 구경 가죠.
그래.
네, 우리 둘이 구경 가요.
그 아무튼 그 친구들 보러 가자.
네.
그리고 보러 가겠습니다. 이제 슬슬 흉스프레소 무대를 위해서 나는 떠날 건데
네. 뭐 어디로 가시게요?
저기 안쪽으로.
저 안쪽으로.
그러면 내 퇴장 음악 부탁해. 그렇게 강현이 형 퇴장했지. 멀리 저 멀리.